자, 우리 삼성전자를 보여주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우리 삼성전자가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우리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연이은 큰 변동성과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말 그대로 진짜 최고가 행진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사실 너무나 좋은 호재가 많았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죠. 제일 최근에 큰 호재가 어떤 게 터졌어요? 제일 최근에는 아무래도 이 실적. 실적 관련 호재가 터졌었죠, 여러분들. 이번에 삼성전자 삼 분기 영업이익 제대로 회복하면서 무려 십이 점 일조 원이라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진짜 중요한 게 뭐예요? 삼성전자는 삼 분기에 잠깐 실력이 올라갔다가 실적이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기업이 아니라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온다라는 게 훨씬 대단한 겁니다. 지금 삼 분기 실적 상승이 나오면서 사 분기 내년까지 지속적인 실적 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다양한 증권사에서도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말 그대로 쏟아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여러분들. 아이비케이증권, 삼성전자 내년 영업이익 팔십칠조 원 이상 전망한다. 목표가 십사만 원 이상까지 리포트가 올라왔습니다. 이제는 목표가 십삼만 원도 적다. 십사만 원대가 등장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다양한 증권사에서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계속 올라오고 있죠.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증권사들도 기본적으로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이상까지도 제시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급이 많이 들어오면서 이번 기회에 우리가 삼성전자로 제대로 된 수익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이 보다 굉장히 큰 기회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매번 여러분들에게 도움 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삼성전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까? 제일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삼성전자 매수하자, 오월 이십육일부터 오만 오천 원 구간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죠. 자, 오만 오천 원이 언제예요? 오만 오천 원이면 여러분들 이때예요. 이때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강조를 드렸잖아요. 이때부터 잘 따라오신 분들이 이번에 수익 진짜 많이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아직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여러분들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삼성전자니까 그냥 쉽게 여러분들 두 글자 삼성 삼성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삼성전자니까 삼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매일 여러분들에게 또 공유드리고 있는 게 뭐예요? 매일 또 공유를 드리고 있는 게 바로 여러분들 이 노하우, 노하우랑 그리고 종목 추천 매일 드리고 있죠. 이거 꼭 받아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제일 최근에 큰 수익 났었던 거 보여드리자면 제가 와이씨 매수하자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던 거 어떻게 됐어요? 말씀드리고 바로 갭상승 출발하면서 팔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우리가 가져갔었죠. 그리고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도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리고 바로 여러분들 흐름 이어가면서 십 퍼센트가 훌쩍 넘는 수익 구간을 우리가 가져갔습니다. 자, 수익 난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이씨 매수하자 하고 팔 퍼센트가 넘게 추가 급등이 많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네오셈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리고 이십 퍼센트가 넘게 추가 급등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잘 보실 수 있게 매수매 타점, 대응 전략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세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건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여러분들 지켜봐 주세요. 조금 더 자세하게 아까 말씀드린 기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오픈에이아이 손잡았다. 칠백조 스타게이트 사업 참여한다. 뉴스가 올라왔죠. 상당히 많은 매출이 현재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오픈에이아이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를 위해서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반도체 등 월 최대 얼마? 구십만 장. 구십만 장 이상의 고성능 디램이 필요하다 언급을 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 수요에 맞춰서 내부적 생산 체계를 개편할 것으로 확정이 됐고요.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현재 밀어주고 있죠. 삼성과 에스케이가 자금 조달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금산분리 규제도 완화하겠다라는 방안까지 검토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정부의 수혜도 받으면서 실적도 상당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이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엔비디아, 오픈에이아이, 소프트뱅크, 오라클과 협력을 또 한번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다양한 증권사에서 추가적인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번에 뭐 엘에스증권, 뭐 케이비증권, 아이비케이증권 등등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십일만 원 이상 목표가를 잡아주고 있는 상황이고, 심지어 신한투자증권, 신한투자증권 아시죠? 신한투자증권은 십일만 오천 원 현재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여러분들 목표가 상향이 왜 나오고 있어요? 바로 미국 시장 이번에 이슈도 있지만 그로 인해서 삼, 사분기에 연속적인 어닝 서프라이즈가 다시 한번 발생할 것이다라는 예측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사 년 만에 역대 최대 영업이익이 나올 것이다 예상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삼, 사분기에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올 거예요. 우리는 그때 수익을 또 한번 제대로 낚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꼭 매수하세요, 이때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세요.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위에도 써놨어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주주님들이 삼성전자니까 그냥 쉽게 삼성 삼성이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꼭 매수하세요. 오늘 꼭 매도하세요. 계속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삼성전자니까 삼성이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전략 최대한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죠. 여러분들에게 이거 말고도 노하우나 그리고 추천 종목들 이런 식으로 매일 드리고 있으니까 삼성으로도 수익, 다른 종목으로도 수익 좀 가져가면 좋겠다 말씀드렸죠. 자, 제가 어떠한 종목들 어떤 식으로 수익 보게 도와드렸는지 하나하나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렸어요. 여러분들 아까도 와이씨 같은 경우에도 제가 추천드리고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와주면서 우리 주임들 중에 이제 백만 원 이상 수익을 좀 가져가시면서 고맙다 이렇게 영상 올려주신 분들도 많았고, 자, 네오셈 같은 경우에도 추가 급등이 나왔죠. 십오 점 오 퍼센트 상승 나오면서 백육십칠만 원 이상 가져가신 분들도 좀 많았고요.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도 많이 해주시니까 여러분들 수익 보시고 한 번씩 인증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시그널 계속 나오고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앞으로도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 마무리쯤에 드리는 말씀이 있죠. 뭐예요? 우리 주주님들 주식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돈 버는 거 정말로 중요하지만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선 항상 건강이 중요해요. 이 건강이라는 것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정신적인 건강 그리고 육체적인 건강이 있다. 이 두 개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건강해야 투자로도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비결이 있다. 근데 딱 마침 여러분들 우리 나이 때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딱 가지고 갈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뭐예요? 바로 산책입니다. 여러분들 산책. 최근 들어서 날씨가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만약 뭐 비 올 때도 당연히 있기는 하지만 우리 주임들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그냥 다시 한번 누워서 휴대폰을 본다든지, 물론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꼭 한 번은 여러분들 생각이 나신다면 나가서 산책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책하는 거 여러분들 건강에 너무 좋아요. 햇빛을 보면서 비타민까지 들어오고 우울증 완화 효과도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수익이나 손실 때문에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더욱더 나가서 꼭 산책을 진짜 십 분이라도, 제가 막 삼십 분 한 시간 이상씩 많이 걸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뛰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최소한 십 분 정도라도 우리가 나가서 산책을 하고 오면 그날의 기분이 정말로 많이 바뀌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산책을 하시면 우리가 육체적 건강과 이 정신적 건강을 둘 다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나가서 산책을 한 번씩 하고 오시는 걸 저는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한 번에 챙겨야만 좋은 수익을 꾸준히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루 이틀 투자를 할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오래오래 수익을 잘 쌓아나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건강적인 측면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이걸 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당연히 제 주위에는 증권적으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항상 달고 다니는 게 있어요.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물론이고 이제 뭐 위장이 진짜 너무 안 좋아지시는 분들도 많고 진짜 막 암까지 걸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스트레스를 최대한 덜어줄 수 있는 행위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좋다. 그 대표적인 바로 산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혈당도 높아지지 않아요. 우리가 밥 먹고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만 걸어줘도 혈당도 낮아지면서 당뇨 위험도 많이 줄어들고요. 여러분들 살도 덜 찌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너무 이 수익적인 것을 생각을 하면서 나아간다기보다는 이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꼭 나가셔서 산책도 하시면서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것도 좋지만 운동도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수익적인 부분은 저희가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우선적으로 좀 챙기시면서 같이 한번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분명 수익 많이 얻어가실 수 있는 준비가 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많이 수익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